어, 아, 오케이, 오케이. 아, 나 이거 진짜 몰랐었는데, 어떻게 하는지 몰랐었는데. 아, 감사합니다. 그러니까 이렇게 하면 된다는 거잖아. 야, 옆으로 달리면서도 되네? 맞아, 활차지도 써야 되는데. 이번에 활, 활 버리지 않을게요. 차지 공격 나왔네? 어, 지금 바로 실험해보면 되겠는데? 이거 바로 실험해볼게요. 어, 야, 된다! 야, 되는데? 잠깐만. 되는데요? 어, 근데 일반 차지 되나? 일반 차지는 안 돼요. 활도 차지 공격으로 경감률 상승이 됩니다. 지금 버프 없잖아요. 근데 차지했다가 맞추면 저기 버프 떠요. 이거 왼쪽 우측 하단, 우측 상단에. 어, 야, 죄송해요. <laughs> 아, 아, 게임 할게요, 게임. 자, 궁금증 해결.